안녕하세요, 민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번 이렇게 생긴 슈퍼 블레이드를 접어보겠습니다. 이 슈퍼 블레이드는 빨간색 색종이 두 장, 뒷면은 상관없습니다. 저는 단면으로 썼어요. 파란색 색종이 한 장, 이것도 뒷면이 상관없습니다. 노란색 종이도 이게 뒷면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하얀색도 뒷면이 상관없는데 하얀색 색종이 한 장, 이게 해서 총 여섯 장의 색종이가 노란색, 노란색, 빨간색, 빨간색, 남색 한 장, 단면 색종이 하얀색 한 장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프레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장 이게 프레임이라고 치겠습니다. 이게 프레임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 반대 대각선을 접어주세요. 이거는 보조선을 내는 거기 때문에 잘 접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이제 여기가, 자, 이렇게 치겠습니다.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이쪽으로 돌려서 접으셔도 됩니다. 아, 이 돌려서 접는 게 더 편하니까 이렇게 돌려서 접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접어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되셨다면 이제 또 폈다가 또 방금 접은 여기, 방금 접은 선에 여기가 닿도록 이렇게 자, 이런 모양이 되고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이렇게 반으로 접었다가 또 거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근데 이게 시간이 어려운 동력은 아니고요. 근데 이게 비중이, 아니 그 크기가 크다 보니까 등치고 이게 봐보세요. 이게 오리아드거든요. 오리아드를 등치고 그냥 밀어냅니다. 그래서 아주 강력한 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레임이 커야 약간 등치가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리고 코를 두 겹으로 해야 약간 그랬습니다. 그래서 코, 이 그립이 이, 이게 엄청 큰 겁니다. 이게 좀 커야 등치 있어 보인다가 그런 겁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다, 다 접으셨으면 이제 자 이제 프레임 완성! 자, 프레임 놔두고요. 자, 이제 무엇일까요? 프레임 다음에는 코어. 자, 코어는 색종이가 두 장이 필요하고요. 남색 색종이와 하얀색 색종이인데 단면이 뒷면이 상관없는 색종이. 자, 이 두 색종이가 필요합니다. 자, 먼저 하얀색 색종이를 가로, 세로, 대각선, 반대각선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얀색이 나오도록 가로, 세로, 대각선, 반대각선 끝! 자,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신 다음에 이런 모양이 되신 다음에 이제 여기다 끼워놔야 되니까 일반 코어보다 이게 일반 코어고 이게 큰 코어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코어보다 한 번 더 돌려야 됩니다. 하얀색이 나오도록 이 꼭지점이 여기에만 나도록 네 군데를 모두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뒤집은 다음에 한 번 더 여기가 여기에만 나도록 이 네 군데를 이렇게 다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뒤집어주세요. 그러면 코어가 완성됩니다. 자, 이제 이걸 접을 건데요. 자, 이걸 코어 안에다가 이제 이걸 하나 놔두고 일 코어, 코어 일 완성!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어 이를 접을 건데요. 똑같은 방식이지만 나오는 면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이게 이, 이쪽이 앞으로 오도록 이렇게 방금처럼 방금 이거 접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접었던 걸 똑같이 접으시면 됩니다. 저는 좀 빨리 접겠습니다. 자, 무려 십 배속으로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접으면 이 코어도 완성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일, 이 코어 접었으면 이제 이 두 번째 프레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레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레임은 노란색으로 접었고요. 자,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 반대 대각선 접어주세요. 아니, 반대로네요. 세로, 가로, 대각선, 반대 대각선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런데 큰 팽이는 무게가 많이 실리기 때문에 잘 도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겉에다가 무게를 많이 줘도 더 잘 돕니다. 그냥 갑자기 나왔어요, 말이. 어쨌든 이제 접기에 집중할 시간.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이 선대로 그냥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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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반대 세로도, 아니, 반대 대각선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 됐죠? 자, 이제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이제 이 선대로 또 똑같이 이 선을 접으면 얘가 따라오겠죠? 얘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 보조선대로 펼치면 이런 모양이 되잖아요. 이걸 그대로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이거 이렇게 벌린 다음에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걸 벌렸다가 이쪽으로 넣은 다음에 넣어주, 이렇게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아니, 이렇게 네 군데를 모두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군데를 모두 다 접어주신 다음에 이제 이걸 벌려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이 아래쪽도 이렇게 벌려주세요. 자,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러신 다음에 코어 이가 이렇게 접으시면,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면 코어 이가 완성됩니다. 자, 이제 준비물도 거의 다 사라지고 되죠? 이 두 장 남았고요. 자, 이제 평범한 코어와 그림입니다. 자, 먼저 코어부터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 반대 대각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런데 혹시 이렇게 생, 저 혹시 육단팽이, 육단팽이를 아시면, 아, 댓글은 못 다나? 어쨌든 육단팽이 아시면 좋아요 하나를 눌러주세요. 육단팽이 모르시면 좋아요 안 눌러주셔도 돼요. 자, 어쨌든 이렇게 육단팽이를 아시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모르시면 안 좋아요 누르지 마시고요. 그냥 아무것도 눌러주지 마세요. 제가 이거는, 그리고 만약 진짜 육단팽이가 존재하면 음, 제가 육단팽이가 최초가 아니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아, 이상한 소리. 어쨌든 자, 이제 코어를 접기 위해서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 이 꼭지점이 여기 만나도록 네 군데 다 접어주세요.
자, 그런데 제가 육 단 팽이를 왜 접었냐? 그 이유는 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 네 군데 또 접어주세요. 그 이유는 약간 그 제가 종이접기 유튜브를 많이 찾아보거든요. 저도 많이 봤는데 종이접기 팽이 중에 지금 오 단 팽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육 단 팽이를 도전해봤습니다. 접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또 이렇게 여기도 다 똑같이 방금처럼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으면 코어가 완성됩니다. 자, 보시면 마지막으로 그립을 노란색이 나오도록 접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로, 세로, 대각선, 반대 대각선 이거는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어쨌든 아 참, 그리고 제가 지금 쇼츠를 좀 올렸잖아요. 유에프오, 힐링 드라이브, 거대팽이 그거랑 다 올렸잖아요. 이게 거대팽이랑 이게 이건 거대팽이가 아닌데 거대팽이는 이것보다 살짝 더 작았는데 약간 골리앗 사이즈 정도 되는 거대팽이 있습니다. 어쨌든 유에프오랑 그 힐링 드라이브도 어, 그것도 점차 점차 이게 올릴 겁니다. 최근에 생각한 건데 먼저 예고편, 예고편을 좀 예고편 찍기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예고편을 이런 식으로 대처했습니다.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가로 세로 대각선 반대 대각선 접으신 다음에 꼭지점이 여기에 오도록 접는데 아주 살짝의 간격만 두세요. 이건 여러 번 만들었는데요. 저는 이렇게 접는 사, 이렇게 접어도 되고 이렇게 접어도 되고 이렇게 살짝 너무 심하게 띄워도 안 되는데 어쨌든 저는 한 이 정도 띄워놓습니다. 원래 저는 영원준 씨가 이걸 띄워줘 보라고 좀 많이 띄워줘 보시라고 하는데 저는 그게 좀 저는 그렇게 접다가 이게 너무 약해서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맨 처음에는 진짜 간격을 안 둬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제 두 번째부터 살짝씩 접는 게 나은데요. 이렇게 코어 접는 것과 똑같이 접는데 또 여기가 여기에 이렇게 접는데 몇 센치 간격 두고 또, 또 이대로 또 이면으로 또 이렇게 접는 겁니다. 예, 그런데 제가 항상 코어와 그립을 저도 한번 창작해보고 싶었는데 멋진 코어나 그립을 여기 노바 보시면 이렇게 훨씬 더 화려하잖아요, 색이. 자, 그런데 제가 창작 안 하는 이유는 전에 제한 영상에서도 말씀, 말씀했지만 다음 페이퍼블레이드 영상에서도 좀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런 그립, 그런 코어나 그립들이 좀 잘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그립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그립들보단 일반 그립이 좀 더 잘 돌아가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그림은 잘 찢어지고요. 자, 이렇게 그림 완성됐으면 이제 조립입니다. 먼저 이 세 개를 골라주세요. 이 세 개를 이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어를 안에다 넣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걸 덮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앞면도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여기가 이게 만나도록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두 쪽을 이렇게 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편 다음에 이걸 그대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눌러주세요. 반대쪽 세 군데도 이렇게 보조선 접은 다음에, 아 참 어려우신 분들은 이걸 잘 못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접었을 때 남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 접었다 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폈다가 다시 이대로 이렇게 다시 접는 방법도 방법인데, 저는 그것보다는 이런 잘 접으신 분들은 이런 방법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자, 이렇게 네 군데를 모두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근데 이걸 접을 때 살짝 휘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접는 것보다는 한번 찢어진 채로도 멋지게 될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근데 혹시 이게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 거짓말한 건 아니고 진짜 이렇게 걸릴 줄 모르겠어요.
이 벌써 시간이 좀 많이 안 걸리네요. 저는 삼십 분, 사십 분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 어쨌든 방금 올렸던 선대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네 군데를 방금 접었던 선대로 이렇게 올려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방금 이렇게 접었잖아요. 번개형처럼 번개형을 이렇게 벌려서 접었던 선대로 이렇게 그대로 올려주세요. 자, 그러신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똑같이 올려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되신 다음에 이걸 이 아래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제부터 이 세 부분을 쓸 겁니다. 그건 그림은 마지막에 넣어놓을 거고요. 자, 먼저 이거 하나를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걸 여기다가 넣어, 이걸 여기다 넣기 전에 둘 다 펼쳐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일단 방금 접었던 이, 이 두 개를, 이 두 개를 합체한 이런 게 생긴 걸 다시 넣었다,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걸 딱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다시 넣어주신 다음에 이걸 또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자, 이러면 엄청 두꺼워진 게 보이잖아요? 자, 엄청 두꺼워진 것을, 엄청 두꺼운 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중심 잘 맞춰서 이렇게 끼워 넣어주세요. 끼워 넣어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여기다가 이걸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다 공평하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큰 프레임이 연결됩니다. 자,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이 모든, 일단 이, 이 두 겹을 일단 한꺼번에 벗길 수 있잖아요. 얇으니까 이걸 한꺼번에 다 벗겨주세요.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화려한 무늬가 나오고 이제 이걸 이쪽으로 벌려주세요. 자, 그러신 다음에 그립을 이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생긴 슈퍼 블레이드가 완성됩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하게 여섯 장으로 만든 제 창작팽이인 슈퍼 블레이드를 접어봤는데요. 근데 그 유에프오랑 그런 걸 제가 올렸다고 했죠? 제가 그런 것들을 나중에 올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생긴 멋지게 생긴 잘, 잘 들어가는 페이, 파워 블레이드를 히어로, 아니 파워가 아니라 파워 잘못 말했습니다. 히어로 블레이드입니다. 히어로 블레이드를 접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번 또 이런 도는 쇼츠로 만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는 쇼츠를 좀 많이 올리겠습니다. 이거 내보고 쇼츠 좀 올리다가 순서대로 말하자면 유에프오, 그 다음에 힐링 드라이브, 그 다음에 거대 블레이드, 그 순서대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더 있는데 섀도우 드라이브라는, 아니 시, 섀도우 볼이라는 애가 있거든요. 걔도 올리고 스드 무라드? 걔도 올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나중에 이런 말 이제 그만 말하고 이제 그만 안녕히 계세요.